안녕하세요. 가스입니다. 오늘은 수능특강 15강의 1 문장 넣기 하겠습니다. 문장 넣기는 이렇게 네모 안에 있는 글을 먼저 해석하고 그 다음에 있는 첫 번째 문장을 해석을 해서 핵심어가 뭔지 의견이 뭔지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보기 1번에서 먼저 연결사와 그 다음에 지시어, 반복어휘를 확인하면서 문장을 넣으면 됩니다. 자, 위에 있는 첫 번째 문장을 해석하겠습니다. 자, found 동사, responded 동사니까 중간에 대시 왔습니다. 자, 예를 들면 예시죠. 자, 연결사가 예시가 왔습니다. 그러면 앞에 있는 문장이 중요 문장이 된다는 거죠. 자, 윌리엄스와 소머는 발견했습니다. 여자가 반응한다는 것을. 뭡니까? 그 배척에. 그 배척이라는 것은 뭡니까? 그들의 노력을 증가시키는 것에 의해서 배척에 반응한다는 거죠. 자, 그 이후에 그룹 업무에 대해서 그들의 노력을 증가시키는 거에 의해서 그 다음 뭡니까? 배척을 반응한다는 것을 발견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장 shown 동사죠. 그렇죠? 그래서 그 다음에 동사가 ostracized 동사니까 동사가 두 개니까 중간에 대시 왔습니다. 그 다음에 excluded, 그렇죠? 그 다음에 저 뭐야 rejected니까 중간에 or가 오고요. 자, behave 동사니까 who가 왔죠. 그 다음에 increase 동사니까 대시 왔습니다. 자, 그러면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몇몇 학문에서 보여줬습니다. 자, 개인들이죠. 자, 배척당하고 배제당하고 거절당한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이러한 개인들은 방법에서 행위를 했다는 거죠. 그 방법은 어떤 방법이냐면 그들의 기회를 증가시킬 수 있게끔 하는 방법이죠. 자, 뭐죠? 결국 받아들일 수 있는 그들의 기회를. 자, 그러면 여기에 핵심어는 뭡니까? 그 개인들인데 어떤 개인입니까? 배척당하고 배제당하고 거절당한 이러한 사람들이 그들의 기회를 증가시키는 방법으로 해서 행위를 했다는 거죠. 자, 그 다음 1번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에 보면 동사가 range고요. 그 다음 동사가 없습니다. 자, 이러한 행위들은 하니까 이 these가 왔다는 것은 this, that, this, these가 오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자, 앞에서 이게 한정사이기 때문에 명사를 수식해 주죠. 그렇죠? 그러면 뭡니까? 앞에 문장을 대해서 구체적인 설명이라든지 아니면 강조가, 앞 문장을 강조하니까 이러한 행위들은 다양하다는 거죠. 더 열심히 일하는 것으로부터 from이죠. 그룹의 배경에서 to죠. 그렇죠? 어디까지? 그룹의 어떤 자각을 준수하는 데까지. 또 이 to가 여기까지 받아 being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민감하게 되는 것, 정보에 대해서, 다른 것들에 관한.
자, 뭡니까? 그룹 배경에서 더 열심히 일하고 그 다음에 뭡니까? 이런 그룹의 인식을 준수하고 그러면서 뭡니까? 다른 사람에 관한 정보를 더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것까지 다양하다는 겁니다. 이러한 행위들이. 자, 그래서 요 부분에 보니까 이 부분이 뭐죠? 중요한 문장이었죠. 그래서 뭡니까? 어떻게 되죠? 예를 들면 이래 나옵니다. 그래서 답이 뭡니까? 2번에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 윌리엄스와 소머가 발견했는데 여자들이 그 배척에 반응한다는 것을 뭐에 의해서요? 그들의 노력을 증가시키는 거에 의해서 이렇게 배척에 반응한다는 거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observe 동사죠. 그래서 뭐가 동사니까 that이라는 접속사가 왔습니다. 자, similarly 뭡니까? 유사죠. 비슷하게. 자, 이 유사가 왔다는 것도 뭡니까? 요 문장이 또 네, 중요하다는 거죠. 자, 윌리엄과 청과 초이는 관찰했습니다. 그 배척된 개인들이 더욱더 뭐하다는 것을 뭡니까? 다른 사람보다 더욱더 뭐하다. 뭐죠? 다른 사람의 의견에 더 conform 따른다는 것. 그래서 관찰했다는 거죠. 그 다음 세 번째 가시면 동사가 show 동사고 seek 동사니까 중간에 대시 왔습니다. 자, thus가 왔다는 것은 여기 결과죠. 결론입니다. 자, 그러므로 이러한 학문은 보여주는데 사회적인 거절의 반응. 이 반응이 아까 처음에 나왔죠. Responded to나 in response to나 같은 말입니다. 그렇죠? 자, 사람들은 찾는다. 그들 스스로 다시 연결하려고 그들의 사회적인 세상과 함께. 자, 다음 네 번째 in addition 연결사가 왔습니다. In addition은 뭡니까? 첨가죠. 그래서 found 동사, experience 동사니까 대시 오고요. are 동사니까 who라는 관계 대명사가 왔습니다. 자, in addition 추가로 자, 가드너와 피켓 그 다음에 블로러는 발견했습니다. 자, 사회적인 거절을 경험한 개인들이 더 기억할 것 같다는 거죠. 사회적으로 관련된 정보에. 자, 다음 appear 동사, is 동사니까 that 관계 대명사 왔죠. 자, thus가 왔다는 것은 연결사가 결과입니다. 결론이죠. 자, 귀속의 그러한 욕구는 나타나는데 그러니까 처리 과정 그리고 보유, 정보에 대한 이러한 것을 안내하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이러한 정보라는 것은 뭡니까? 일반적인 사람의 동기와 일치하는 이렇게 되죠. 그래서 답은 2번입니다.